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이제 다시 보라카이가 예전처럼 돌아오려고 하나봐.
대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 뭐 할 건데?
우리 여기 왜 왔는지 알아?
잘리비? 잘리비 앞에 가라고 했잖아.
졸리비 밥 먹으려고.
잘리비 앞에.
지금 보라카이의 1등 프랜차이즈 햄버거집 졸리비.
맞아.
근데 오늘은 졸리비를 먹으러 온 게 아니고 여기 보라카이에 오면 관광객분들이 많이 찾는 음식 중 하나가 뭐야?
응?
스테이크.
스테이크?
씨푸드.
씨푸드, 맞아, seafood야. 근데 지금 팬데믹 전에는 씨푸드 식당이 많았잖아. 근데 지금 아직 문 안 연 곳이 많잖아. 근데 여기 오늘 이렇게 점보라는 대형 해산물 가게가 생겨가지고 어제 오픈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와봤어.
저 돈 안 들고 왔습니다.
괜찮아, 여기 루피 이름 되면 외상도 가능할 거야.
아 그래?
<laughs>
나도 돈 1,000원, 2,000원 밖에 없노?
그러면 다음에 만나자. 나 혼자 먹고 올게. 안녕.
그냥 잘리비, 잘리비,
우리 졸리비 가요?
안녕.
잘리비 가자.
<laughs>
잘리비 먹자. 안녕.
잘가 안녕.
에이, 오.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참고로 보라카이는 횡단보도가 없잖아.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길을 건너야 할 때 어떻게 걷는지 요령을 좀 알려줘.
네. 좌우를 살피고.
조심히 건너랍니다. 그러면 난 네 방법 따라서 똑같이 따라갈 테니까 너가 출발을 할 때 출발해.
알겠습니다. 이 정도 없으면 출발해도 됩니다. 와, 왜 이렇게 화사해요?
그러게.
부담스러워.
와, 여기 진짜 예쁘다.
부담스러워요.
약간 그 성 같지 않냐? 성?
네.
성 무슨 도시야?
캐슬.
캐슬.
아, 아닌데? 그냥 좋은 식당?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어, 맞아, 맞아.
오, 제가 문을 한번 열어봐도 되겠습니다.
못하네. <laughs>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와. 와.
우와, 괜찮다.
노아야, 너가 여기서 일하는 거야?
아니, 나 잠깐.
잠깐.
잠깐. 나 내 포지션 알잖아.
아, 그러면 여기도 보라카이션과 관련이 있다는 곳이구나.
아니야, 모른 척 해줘.
<laughs>
우리 자리는 여기 앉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와, 여기 인테리어 진짜 예쁘다.
여기 맞아. 요즘에 핫한 스타일, 그치? 보라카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
맞아. 해산물 먹으러 오기 너무 좋겠다, 그지?
네.
깔끔해가지고.
네, 아이, 감사합니다. 혹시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 식당은 crab이랑 새우가 주 메뉴고요.
네네.
소스를 선택하시면 crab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수족관에서 crab을 직접 고르셔서 무게를 재가지고 그람당 얼마인지 소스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소스로는
오, 진짜.
여기 이렇게 있구나. 오늘 다 팔렸나 보네. 아, 이런 식으로.
Butter garlic prawn 안 매운 거 하나 시키자.
알았어. <laughs>
<laughs> 나 화이트 와인 많이 좋아하는데. 이거 제일 사는데 근데 sweet해. 그래서 내가 진짜 좋아해. 콜라처럼. 이거 스눕독 아니야? 귀엽다, 스눕독.
얼굴 인식돼요.
<laughs> 내가
너네 와인 잘 모르면서 아는 척 하지 마.
<laughs>
Kasi this one sir siguro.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진짜 신선하다. 이렇게 원래 파닥파닥 안 거리는데, 그죠?
Ito yung pinakamabigat? Apo. Sa'yo na. 몇 개?
그래, 게는 하나만 하고 새우를 많이 먹어보자, 우리.
Isa, isa, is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는 까먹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냐면 우리는 게 많이 먹어봤잖아.
맞아.
여기 놀러 오신 분들한테는 게 1인 1게가 맞지만 우리는 맛만 보자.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 진짜 맛 없을 수밖에 없어? I mean, <laughs> <laughs> 맛을 수밖에 없어.
맛 없을 수밖에. <laughs> 그러니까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살아있는 싱싱한 거, 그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laughs> 오, 이거
<laughs>
이게 700g이구나.
그냥 700g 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렇게 700g 하면 얼마인 거야?
한 g에 250 페소. 그럼 1750 페소밖에 없어.
1750페소? 근데 그게 요리 차지가 붙은 거야? 안 붙은 거야?
다 요리 차지도 붙었어.
Cooking charge 붙어서?
맞아.
그럼 게 한 마리에 1750페소 정도의 값어치를 한다는 얘기네?
오. 그리고 이거 제일 큰 게야, 물게야.
어떻게 돌리지?
돌려봐봐, 반대로.
어떻게 돌려요?
<laughs> 와. 오케이, 게는 이걸로 하고.
저기요.
어?
안 사실 거면 만지지 마세요.
아, 진짜요?
안 사실 거면 만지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사야 돼, 이제. 사야 돼. 사야 돼.
얼마예요?
<laughs> 몇 개 사야 돼?
야, 우리 서운하니까 졸리비 가자.
잘리비?
졸리비 가서 치킨 먹자.
형, 저 여기 먹을 테니까 졸리비 갔다 오세요.
안 돼. 새우. 안녕.
간다 했다.
<laughs>
나 새우, 나도 새우 먹을래.
손님 나가신다. 손님 나가신다.
나 이런 대우를 받고 살아야 되니?
<laughs> 매운 거 먹어, 매운 거도 해.
<laughs> 그래.
아니, 새우 prawns를 매운 거하고.
아, 새우는 여러 종류 하고 게는 그러면 안 매운 걸로 해.
아, 진짜?
트론도 먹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거 해야지.
Spicy garlic, sir? No, yes, spicy garlic.
밖에 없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들어.
맞아요. 맛이 있을 수밖에.
맛이
맛이 있을 수밖에 밖에 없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거를 줄여서 마실 수밖에 없어.
맛이 수밖에 없어.
맞나?
맛있을 수밖에 없어.
맛있을 수밖에 없어.
오, 이거 진짜 다 마실 수밖에 없어. <laughs> 마실 수밖에 없어.
아니, 여기는 앞치마도 다 있고 이렇게 비닐장갑도, 개인 비닐장갑도 다 준다.
대박. 이거 한국에서 보통이야? 필리핀에서 원래 안 그랬잖아.
한국은 식당 가면 대부분 다 앞치마 있어.
아, 그래?
달라고 하면 다 줘.
나 그냥 우리 대학교 바로 앞에만 먹으니까 그 1,500원으로 많이 먹으니까 이거 주면 안 되지.
아, 그치, 그치.
근데 한국
여기 메뉴는 crab 종류 중에 chili, butter garlic, spicy garlic, black pepper, coconut milk, salt egg, steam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새우도 동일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side dish로 이제 해산물 볶음밥 아니면 garlic rice, 일반 밥, 깡콩 딱 필요한 것만 있네요. 불필요한 것들 다 빼고 이제 씨푸드 드시러 오실 때 딱 필요한 것만 있는 것 같습니다. 조개나 이런 거는 저기요. 여기는 그 게랑 새우밖에 없나요? 뭐 조개라든지 아니면 생선이라든지.
우리 또 대장님 씨푸드집 잘 안 가보셨구나.
네네. <laughs>
이거 한국처럼 그런 횟집 생각하면 안 돼요.
아, 막 콘옥수수 나오고 막 꽁치 서비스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 왜 그래?
이거 천사채 이렇게 위에, 아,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에이, 왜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어떤 게?
일단 자리가 넓고 쾌적해. 알지? 여기 보라카이에 있는 해산물 식당들 대부분 좀 협소하잖아.
그렇죠. 빡빡하게 좀,
물론 그것만의 맛은 있기는 해. 약간 시장 같은 분위기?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좋긴 한데 애초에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식당이 없으니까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렇죠. 이게 지금 2층만 속도.
노아야, 그나저나 너 골프 졌잖아. 한 판 더 해야지.
아, 근데.
노아야, 화이팅! 와, 새우 이렇게 바로 나오는구나. 음식 속도가 엄청 빠르다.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대박.
일단 먹어보자. 원래 해산물 먹을 때는 장갑을 끼고 먹어야 돼. 그래서 맨손으로 먹어야지. 와, 요리 속도가 근데 진짜 엄청 빠르다.
우리 5분도 안 걸리지 않았어?
5분 정도는 걸린 것 같아.
맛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빠르지?
나 방금 침 엄청 생겼어. 꿀꺽 생겼어 지금. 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그리고
트론, 여기다가 소주잔에다가 콜라를 따라봐. 왜냐면 <laughs> 첫 잔은 다 짠을 해야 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물.
아니 이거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자, 우리 맛있게 먹어보자.
어예, 짠.
아, 먹자, 먹자. 나 마라탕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그 마라에 왜 좋냐면은 이 후추나 산초 같은 그런 알싸함을 되게 좋아하거든. 여기에 그 알싸함이 있다.
도와줄까?
어, 아니 아니, 한 손으로 해도 돼. 할 수 있어. 왜냐면 난 프로니까. 이게 5마리 얼마였어?
600페소? 600, 600, 600, 90?
90.
650? 한국 돈으로 대략 16,000원, 7,000원 정도인가?
15,000원?
15,000원 정도? 야, 미쳤다, 미쳤다. 맛있지? 많이 먹어. <laughs> 야, 그 알싸함 있지? 후추의 알싸함. 그거 장난 아닌 것 같아.
진짜 맛있을 수 없어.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있을 수 없어. 맛이 없을 수 없어.
맛이 없을. <laughs> 저는 귀찮아서 그냥 껍질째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진짜 어려워.
소주가 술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나 술 안 좋아하는데 술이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오늘 이거랑 같이 먹을 생각하니까.
이거 포장도 되나?
와.
Chili prawn, and then 이거 butter garlic, spicy butter garlic. 아니, 이거 뭐야? Chili butter garlic.
우와. 야, 안에 무슨 공갈빵 같은 게 하나 들어있냐? 와. 뜨겁지?
만져봐.
<laughs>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진짜 뜨거워. 장난 아니야. 저희 대장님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너 먹어. 괜찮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드세요.
아, 괜찮아. 아, 괜찮다고. 이런 거 나 안 줘도 돼. 아, 괜찮다고. 미쳤다, 미쳤다.
오, 대박. Thank you, thank you.
야, 진짜 미쳤다. 와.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아기새 같네.
너무 맛있어. 나도 물게 많이 안 먹잖아. 먹는 거 못해서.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이 해산물 드실 때 이런 장비들을 주거든요. 이런 장비들로 이렇게 빼서 드시면 살 안쪽에 있는 것까지 다 빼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손님도 손님들이야? 아니면 보라카이 사람이야?
Wow.
얘는 라이트.
Garlic rice다. Yes, 오케이. 이게 장갑이 편리함. 그냥 이렇게 가져가면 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필리핀 스타일.
자, 여러분 이렇게 다 드신 껍질은 여기다 이렇게 버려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거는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지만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는 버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딱 필리핀 사람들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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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야, 이 깡콩도 이렇게 손으로 겉절이 먹듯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Baso. Bago. Naano ng ano yung mantika.
트론 이거 먹어봤어?
너무 매워.
이거 매워?
그래서 이거 뺐어.
아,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먹어봐.
오케이.
칠리니까 그래서 매울 수밖에 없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laughs> 맞아?
아니, 우리 크림새우 안 시켰어?
아니, 있어. 시켰지.
있지? 아,
버터 garlic.
아니 버터 garlic 말고 크림.
크림 맛 없어.
코코넛 밀크 있잖아.
아, 시켰어?
아니 그냥 그거 안 시켰냐고.
안 시켰어, 안 시켰어.
그거 시켜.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아, 하나 남았어.
이렇게 예쁘게 껍질을 벗긴 새우를 여기 소스에 듬뿍 듬뿍 찍어가지고
어, 컵 갔다 와면 <laughs> 매운 거 먹고 집회장.
아까 시켰던 게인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아니 너무 잘 튀겨져서 껍질 씹어져 그냥.
짠. 내장 잘 먹어, 진짜. 와.
큰일 났어요. 내일 또 누우면 어떡해요?
몰라, 내일 걱정은 내일 하자.
형, 내일 카톡 하면 안 돼요.
그게
루피야, 복통약 있어 이러면서.
<laughs> 형의 인생 모토다. 내일 걱정은 내일. 밥 나왔다.
거의 당길래면.
<laughs>
이거 다 먹어야지.
그래, 야, 하나도 남기지 마.
왜냐면 국물 다 먹어요.
그래, 하나도 남기지 마.
국물 다 먹어요.
아니, 이게 모든 소스들이 다 맛있어. 와,
코코넛 milk prawn?
못 참지. 응?
코코넛 맛?
먹어봐. 나 이거 너네 입에 넣자마자 말하지 말고 기다려봐.
원래
먹어봐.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형이 말할게. 말하지 마.
바쁘니까.
먹어봤어, 트론? 내가 얘기할게, 너네들.
먹어봤지.
비콜 익스프레스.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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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맞지?
진짜로.
비콜 익스프레스 맛이지? 대박이지? 너네 어서 먹어본 맛이 있는데 뭔지 몰랐지?
아, 나 방금 소름, 소름, 소름.
맞지? 형 정확하지? 아니, 저희가 상상하던 그런 크림 새우 맛은 아닌데 그래도 고소한 맛이 나네요. 와, 이건 뭐야? 버터 갈릭?
버터갈릭 새우입니다.
원래 이렇게? 버터. 오케이.
근데 껍질에다 하면 소용이 있나?
뭐라고?
살 안에다가 해야지. 여기 껍질에다가 하면
나 이렇게 하는 거야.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laughs> 못 알아듣는 척한다 또. <laughs>
<laughs> 루비 이거 먹으니까 먹어. 진짜 fresh야. 왜냐하면 새우가 fresh 아니었으면 이거 쉽게 안 해.
어? 어.
Stick here. Dumidikit sila eh.
그렇죠. 그렇죠.
근데 fresh하면 이렇게
고마워.
딱히 뭐 냉동새우.
쉽게 그렇지, 먹어봐.
고마워.
아니 이렇게 여기 누워, 잠깐만. 땅거 여기 누워, 여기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야 돼.
고마워.
내가 표정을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고마워, 트론.
아, 이런 뜻이네.
<laughs> 잘 먹을게.
기분이 좋네.
<laughs> 트론이 까준 새우. 야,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플레이크랑 같이 먹어봐. 이거 대박이다. 마늘 플레이크. 이거 진짜 맛있어.
오, 먹을래?
<laughs> 왜 바로 갖고 가지?
아, 먹었어야 웃긴데. <laughs>
그 2층 있는데 이제 3층 있는데 장난 아니에요.
뭐가
3층?
오픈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올라갔는데 그냥 다른 세상 간 것 같아요.
3층.
진짜?
아, 3층 진짜 넓던데?
너무 넓어.
넓다고?
엄청 넓어요. 갔다 와봐요, 안 믿기면. 진짜 엄청 넓어요. 여기가 여기
아니 그래, 아니 그래. 넓어봤자 저기 뭐야, 주방 끝에서 여기 끝부분까지겠지. 뭐 자꾸 뭐 넓다고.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갈까? 가보자.
제발 따로 안 하게 가봐요, 진짜로.
가봐요.
진짜?
그 느낌이 아니고 좀 다른 건물로 온 느낌이에요. 진짜로.
아니, 넓어봤자 거기서 거기 아니야? 와, 여기 완전 테니스장만 한데요?
예.
VIP 룸 방도 있어.
와, 여기 아,
맞아? VIP 방 맞아?
맞아 맞아. 우와 우와, view 봐봐. 아유, 감사합니다.
내 방.
여기는 예약을 해야 돼요?
VIP. 꼭 그렇지는 않아요, 지금은.
아,
예. 지금 오셔가지고 단체분들 계시면은 방 뭐 해드리고.
네. View 너무 좋다. 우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이 도시 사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 보라카이 사는 사람들은 3층만 올라와도 view가 되게 달라 보이잖아.
와. 음. 어. 맞아.
그지?
<laughs> 왜?
<laughs> 혹시 방에 이렇게 숫자를 붙이나요? 이름을 붙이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1, 2, 3, 4번 방.
아, 번호로요?
까지.
그럼 1, 1. 많이 예약하자.
아니
1. <laughs> 제일 좋은 방.
1번 방. 아니, 아예 이름을 저기를 호라카이 방으로 해주시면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저기 1번 방은 호라카이 방.
2번 방은 트론방.
트론방, 오케이. 호라카이 방, 트론방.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그런 방 사람 안 올 것 같던데?
<laughs> 우리 진짜 호라카이 방 저기 해주신대.
아, 그래?
어?
어떡해.
야, 테니스장만 한 것 같아. 테니스장.
맞아. 그쵸.
잘 먹었지? 너는 여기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 이거지. 안 매우니까.
이거? 이게 뭐였지, 이름이?
버터 갈릭. 근데 진짜 갈릭 너무 맛있어.
아, 루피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제일 맛없는 게 밥이었어요.
아, 너는 뭐가 제일 맛있었니?
전 게요, crab.
게가 제일 맛있었어?
네, 너무 맛있어요.
나는 솔직히 말할게. 요거 빼고 다 맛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요게 맛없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유는 나는 크림을 생각했거든? 근데 이거 비콜 익스프레스 그거 알잖아. 그 맛이 나더라고.
근데 이거 처음 먹어본 사람은 되게 맛있어 할 것 같아요.
아, 그치. 아니, 맛은 있는데 내가 생각했던 그게 아니었다고.
여기 혹시 포장됩니까? 포장도 돼요? 원래 되는 거예요, 포장이? 포장된답니다, 이게. 얼마나 하세요?
지금 우리 4명이서 이렇게 먹고 7,800페소 나왔어.
한 17만 원 정도 나왔네요.
오.
우리 4명이서 남자가 이 정도를 먹고 소주 2병에 음료수랑 막 이런 것도 먹었잖아.
음.
밥도 2번 시키고.
밥도 두 개.
아니, 일단 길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우리 많이 먹었어.
이거 형 이게 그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지금 제가 이게 5% 할인을 받았거든요.
야.
근데 여러분들도 호라카이 TV를 보고 왔다고 하면 5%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꼭 5% 할인 받으셔서 맛있게 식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잘 먹었고, 자, 인사하자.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안녕.
가족들이랑 오면 뭐 한 8,000페소, 10,000페소 안 아까울 것 같아요.
아니, 인사하자고. 안녕.
가세요.
안녕.
나도 내일 진짜 올 거야.
아니, 인사하자고.
너무 맛있어.
인사하자고.
안녕. 우리 어디가? 잘리비? Thank you. 야, 이거 왜 나만 있어?
형님 안녕하세요.
장투더니
A to the D to the 형.
아니, 첩지 언제 올 거야?
금방 가겠습니다.
첩지가 언제 올 거야? 아, 섭섭하네. 또 바로 아, 여기부터 오는 거야.
금방 가겠습니다.
아.
와, 이거도 집까지.